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보풀이 안 나는 니트들은, 안녕하세요. 기본 니트를 보여드릴 건데 디자인적으로는 할 얘기가 없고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는 여기 들어가 있는 소재가 모달 혼방원사예요. 저는 니트의 최대 단점이 보풀이라 생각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보풀이 안 나는 니트들은 면 소재로 들어간 니트 하나랑 모달이 함유된 거. 면 소재도 사실상은 보풀이 일어나는 건데 탈락이 잘 되는 겁니다. 자연적으로. 그래서 안 보이는 거지. 모달이 물에 강해요. 모달이 함유되지 않은 그런 니트랑 같이 세탁을 돌렸을 때 보풀이 확실히 덜하다는 거예요. 첫 번째 끝. 두 번째가 니트가 이렇게 앞뒤로 앞판 뒷판이 이렇게 부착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. 이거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부착이 된 거란 말이에요. 붙이는 방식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가 사시봉제. 여기 한번 보시면 면과 면의 끝을 붙여버리는 거예요. 완벽한 100% 끝은 아니지만 거의 끝단을 붙여버리는 거예요. 이렇게 해요. 끝과 끝이 붙으니까 뜨는 게 없는 거죠. 이 끝이 그냥 있는 그대로 떨어지는 거죠. 두 번째가 오버로크인데 면과 면을 붙이는 거예요. 붙인 다음에 여기를 그냥 박아버리는 거예요. 디테일은 끝났어요. 피팅컷 사이즈는 M 사이즈 착용한 거고 핏은 그냥 완전 기본 스탠다드예요. 근데 저는 하나 마음에 드는 게 적당히 크롭해. 이게 옆에서 봤을 때 핏이고 일단 시보리가 되게 짱짱해서 그냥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. 두께는 봄가을용이라고 생각합니다. 끝. 이대로 끝나면 좀 아쉽다. 벚꽃 보러 가지. sweatpants에다가 팬티 레이어드 하고 니트 한 장. 첫 번째 벚꽃 구경 때는 안 되는 거지. 첫 번째 갔다 왔어. 두 번째, 세 번째 있잖아요. 이러고 가시면 돼요.